이건 고슴도치가 축제를 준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삿짐을 옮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 이거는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죠.
네.
그래서 왠지 축제를 준비하는 것 같고 이제 이걸로 <laughs> 넘어가야 돼.
음. 네, 마지막 선율이가 심은 이 화분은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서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언박싱했던 다육식물들을 이 화분에 심어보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말 너무 귀엽죠? 이 화분들은 다육식물 화분 회사인 루고코리아라는 곳에서 만든 화분이에요. 그런데 진짜 너무 귀엽고 <laughs> 막 이야기가 담겨있는 그런 화분이라서 안에 다육이들을 심어두면 더, 더 예쁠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이거는 이 층 집을 테마로 한 화분이고요. 이렇게 한 군데, 두 군데다가 심을 수 있고 집 모양이 있고 계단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디저트 가게인 것 같은데 <laughs> 이 가게 앞에 화단에 이렇게 꽃을 심어 놓는 것처럼 다육이들을 심어 놓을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너무 귀여워서 제 딸이 진짜 <laughs> 좋아해가지고 이 화분에 식재하기 전부터 화분을 가지고 놀더라고요. 그래서 요 화분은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화분이라면서 자기랑 꼭 같이 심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laughs> 제가 주말에 어, 이 화분에는 딸과 함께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세 개의 화분에 다육식물들을 심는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제일 먼저 이 고슴도치가 있는 이 화분에 다육이들을 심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원종 모난테스라는 아이고요. 얘는 시에라, 얘는 오로라, 얘는 희성입니다. 그리고 준비물은 이렇게 다육이 흙하고 그다음에 세척 마사, 그리고 또 위에 올리면 좋을 블랙 마사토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밑에 배수 구멍이 하나가 있고요. 여기는 구멍이 없어요. 근데 구멍이 없어도 다육이들은 잘 살더라고요. 저는 구멍 없는 화분에 심은 다육이가 더 잘 <laughs> 살아요. <laughs> 이렇게 밑에 깔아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밑에다가 마사토를 조금 넣어줄게요.
마사토를 깔고 위에도 깔아줄까요? 네, 이렇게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육이 흙을 조금 채워줍니다. 이렇게 다육이 흙을 채워주시고요. 이 정도만 채울게요. 얘도 이 정도만 채울게요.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렇게 채우고요. 제일 위에는 요거 하나만, 원종 모난테스 하나만 심을 거예요. 위에 상자에는. 그래서 밑에다가 세 개를 넣을 건데 일단 얼굴이 큰 아이부터 심는 게 요령이더라고요. 밑에 조금 흙을 이렇게 털어내 주시고 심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에 시든 잎은 떼어주는 게 맞는데 저도 떼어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떼어주어야, 어, 세균 번식이나 이런 거 막는 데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상태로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크게 저는 얼굴이 큰 이 아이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는 얼굴이 작은 이런 아이들을 넣어줄 건데 중간중간에 흙을 채워주시면서 해야 나중에 움직이지도 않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흙을 넣어주면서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오로라를 이렇게 옆에 심어주겠습니다. 어, 자리가 조금 남네요. 그러면 희성을 조금 더 가져와서 심어주는 것으로 할게요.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넣어주고 안으로 쏙 넣고 싶다 그러면은 이 핀셋을 이용해서 이 밑으로 쑥 집어 넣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는 얘만 쏙 집어넣으면 돼서 되게 쉬워요. <laughs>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됐죠? <laughs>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고 쳐주고 붓 같은 걸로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다 했으면은 마지막에 여기 먼지 제거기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서 사이사이에 있는 흙들을 조금 이렇게 털어주기. 엄청 잘 털려요. <laughs> 진짜 신기해요.
물은 일주일 뒤나 이 주일 뒤에 주라고 하더라고요. 엄청 잘 심어졌죠? 음, 되게 쉽네요. 대충 심어도 더 엄-, 엄청 예쁘게 <laughs> 심어지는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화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 화분은 디저트샵 앞에 화단을 꾸미는 화분입니다. 이번에는 좀 많은 아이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얘는 레트지아라는 아이고, 얘는 화제, 그리고 얘는 핑거, 그리고 얘는 오로라, 그린엣도 아까 같이 심어줬던 희성이에요. 그러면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막아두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머리 큰 거부터, 큰 아이부터 심겠습니다. 이 아이부터 여기에다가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요. 핑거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도 레트지아도 얘 가운데다가 이렇게 머리가 보이게 넣어줍니다. 흙을 조금 채워주시면서 이 아이들을 넣어줄 건데요. 예쁘게 잘 들어가야 될 텐데 <laughs> 어떻게 될 수 있을지. 일단 키가 큰 애는 여기 뒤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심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를 여기 뒤에다가 오로라를 이렇게 자, 머리 자리는 좀 이따 잡아줄게요. 그리고 얘는 그린엣도 너무 귀엽죠? <laughs> 이렇게 작은 애들이 좀 있어야 이런 아기자기한 화분에는 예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밑으로 잡고 여기 안으로 쏙, 아니면 얘네 둘을 이 사이로 몰고 이 아이를 여기 바깥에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 이러면 되겠네요. <laughs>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마무리를 해줄까요? 잘라서 넣어두고 안 예쁜 애는 띄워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얼굴을 좀 앞으로 이렇게 보여주면서 <laughs> 하면 되겠죠. 어떻게 하면 잘 보이려나. 이렇게 심었습니다. 얘는 안에 물구멍이 큰 게 하나 있어요. 그리고 얘가 다 뚫려 있어가지고 <laughs> 이게 되게 깊은 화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만큼이 다 지금 화분인 거거든요. 밑에 마사를 많이 넣어주고, 어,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옵투샤, 어, 이게 차라리 낫네요. <laughs> 샤를 머리를 이렇게 해서 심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작은 머리에 그린에또를 여기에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다가는 얘를 같이 이렇게 넣어줄게. 예쁘죠? <laughs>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얘도 넣고 싶은데 얘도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직 다육이 초보라 핀셋을 <laughs> 쓰는 거 자꾸 까먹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예쁘게 될 것 같아요. 어, 진짜 예쁘네요. 요 노경을. <laughs> 오늘 다육이를 심어 볼게요.
네.
자, 먼저 제 밑에다가 이걸 이렇게 망을 깔고 그 다음에 아주 가는 자갈을 조금 깔아줄 거예요.
이 정도만요?
네, 이 정도로 깔아요. 그 다음에 흙을 넣어주세요.
네, 있어요. 잠깐, 어.
<laughs> 괜찮아요?
자꾸, 잠깐만.
음.
내가 잠깐만 얘를 좀 골고루 섞어야겠습니다. 물기가 조금 많네요.
<laughs> 네.
이렇게 흙을 사서 한 다음에 이걸.
좋아요. 그렇게 넣어주세요.
아유, 얘 더러워졌다, 잘 안 돼.
괜찮아요. 이따가 치우면 돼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다육이를 넣어 볼 거예요. 이 다육이를 어디에 넣으면 좋을까요?
여기요.
어, 여기 좋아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다육이는 얘는 전야, 얘는 옵투샤라는 애예요.
옥투시.
음, 얘는 깊으니까 이렇게 넣고 이쪽에다가 흙을 좀 더 채워주세요. 여기요.
어, 거의 다 써갔는데 어떡해. 거의 다 써갔는데 어떡해.
괜찮아요. 또 있어요.
그럼 또 하면 되죠, 다 나름.
음,
엄마 유튜브 찍을 때 이렇게 다 들으면 또 해.
음, 이렇게 하고 여기 넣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핀셋을 줄 거예요.
핀셋이요, 왜요?
음, 이걸로 얘네들을 이렇게 잡아서 이 작은 아이들을 사이사이에 넣어주세요.
알겠어, 알겠어. 이거 해도 돼.
네, 엄마는 좀 더 작은 이걸로 해볼까요? 이렇게.
아, 제가 작은 걸로 할게요.
아, 그래요?
제가 잘한 걸로 덮여된 거. 다 됐고.
음. 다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이제?
네.
<laughs>
다 됐어요.
그러면 음, 이렇게 금방 다 심어질 수가 있어요.
벌써 끝났어, 엄마 이 유튜브? 왜요?
여기에 채워줍시다.
저는 그냥 이 핀셋으로 해가지고 삽에다가 넣을래요.
네. 네.
삽에다가 넣고,
아, 그런 장난을 지금 시작하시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있지. 아니야!
아, 이거 가져요?
장난하겠다는 게 아니고 그냥 이쪽에 있으면 제가 이거 멀어가지고 크기 차이도 많이 나고 불편해가지고 이쪽에다가 넣어놓은 다음에 제가 이거 손으로 들고 해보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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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담아놓고 넣는다는 얘기군요.
이렇게 조심조심.
아. 근데 어디가 앞이에요? 여기가 앞이 맞아요? 이렇게 보는 게 앞이에요?
네.
아하.
아, 아, 그럼 이게 너무 안 보이는데?
그러면 자리를 바꿔야겠네요? 응? 바꾸고 싶어요?
얘 크니까 괜찮고.
근데 다 보여. 봐봐.
근데 이렇게 숙여야 잘 보이죠?
괜찮지? 응.
얘를 앞으로 하고
아, 그러면 다시 합시다.
중간중간
핀셋이.
핀셋이 여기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삽을 이렇게 그냥 떠고 이렇게 떠요.
자, 이제 이 사이에다 넣어주세요.
알겠어요. 잠깐만요.
네.
얘를 또 이쪽 좀 높은 데다가 넣어가지고 삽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삽으로 떠가지고 이렇게
오늘 안에 완성은 되는 건가요?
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걸 다 하고 손에 좀 씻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 손에 흙을 많이 묻고 있어가지고 눕혀버렸다, 눕혀버렸다. 제가 이거 이파리를 이파리도 만지고 흙도 만지고 그래가지고 손이 좀 더러워졌어요.
네.
어, 이거 말랑해 말랑해.
말랑말랑.
근데 어떤 이파리 위에 또 반, 다른 게 이렇게 돼도 되나요?
음. 네.
전 초록색을 둘 다 초록색을 좀 초록색 하고, 아! 핑크색 떨어져 버렸네요. 핑크색은 이렇게
<laughs>
이게 된 것 같고,
네. 그러면 이제 이
아, 귀여워.
펌프로 먼지를 빼주세요.
그러면 이제 완성입니다.
아, 예쁘다.
같이 사진 찍어 드릴게요. 잠깐만요.
이 층 집인데 이 층 집에 맛, 어, 화단이 있어요.
음.
이 화단은 잘 보시면 이렇게 돌 계단이 있고 이렇게 이 층엔 이렇게 화, 집 하나가 더 있고 화단이 하나 더 있고 집이 한 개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걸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거는 벽에 달 수 있고 뒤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달 수 있고, 이건 가게나 마트인데 화단이 앞에 있어가지고 뭘 심을 수 있어요.
아, 어떡해요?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다음 걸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건 고슴도치가 축제를 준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삿짐을 옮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 이거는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죠.
네.
그래서 왠지 축제를 준비하는 것 같고, 이제 이걸로 <laughs> 넘어가야 돼.
음. 네, 마지막 선율이가 심은 이 화분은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나요?
얘는 다람쥐가 솔방울을 꾸미고 있고, 이것도 왠지 축제를 준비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꽃도 달고 있고 예쁜 스카프에 예쁜 옷도 하고 입고 있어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어떤 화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거요.
<laughs> 그래요. 그럼 오늘 수고 많았고요.
네.
다음에도 출연할 생각이 있나요?
네.
<laughs> 알겠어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네. <laughs>